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마술에는 트릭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마술은 마술사의 손에서 이루어지죠. 그런데 만약 관객의 손에서만 마술이 이루어진다면 정말 신기하겠죠? 근데 그게 가능할까요? 오늘은 관객의 손에서만 이루어지는 self-working 마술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마술은 바로 Ace on Top입니다. 하지만 변형된
먼저 카드를 사 등분 해주세요.
어, 네네네. 네, 이만큼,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이만큼, 어, 이만큼 사 등분 했습니다.
사 등분 하셨으면 오른쪽에 있는 카드 뭉치를 잡아주세요.
네.
잡고 카드를 세 장 밑으로 내려주세요.
세 장을 내려놓고 그다음에 한 장씩 줘요.
그리고 나머지 카드 뭉치에 카드를 한 장씩 올려주세요.
네.
Good! 잘하셨어요. 그리고 나머지도 똑같이 해주세요.
네. 아, 나머지도 네. 네. 하나, 둘, 셋. 또 한 장씩 지금 시키는 대로 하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훌륭합니다. 잘하셨어요. 근데 혹시 저랑 밥 먹으러 가실래요?
네? 네? 갑자기요?
네, 갑자기 맨 위에 있는 카드 한 번씩 봐보실래요?
네. 예?
지금 나온 카드가 무슨 카드죠? 한번 읽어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식의 변형. 네, 혹시 죄송한데 저한테 한 일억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 일억이요? 네. 아, 아 이런 이런 것도 많으니까 한 오천만 원만 이렇게 카드 이렇게 맨 위에 한 번씩 봐보실래요? 하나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천만 원 빌려주신대. 오케이, 오케이. 자, Ace on Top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내가 나오게 하고 싶은 카드 네 장을 준비합니다. 이 네 장을 준비하신 상태에서 맨 위에 순서대로 올려줍니다. 그 상태 그대로 관객에게 사 등분을 시켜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카드, 자, 여기 세팅되어 있는 카드가 아니라 반대쪽에 있는 카드를 먼저 잡고 세 장을 먼저 bottom에 내리게 한 뒤 한 장씩 주게 해요. 자, 이러면 세팅된 카드 위에 한 장 올라갔죠? 자, 요것도 반복할게요. 세 장 올리고, 아, 세 장 내리고, 하나, 둘, 셋. 또 올라갔죠? 또 세 장 내리고, 하나, 둘, 셋. 또 한 장 올라갔어요. 총 지금 세 장의 카드, 아무 카드나 지금 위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하나, 둘, 세 장을 내려요. 그리고 나머지 한 장씩 준단 말이에요. 이러면 내가 세팅돼 있던 카드가 한 장씩 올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해 보면 오케이, 오케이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 마술에는 트릭이 없어요. 그냥 따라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걸 외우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마술입니다. 두 번째도 정말 간단한 마술인데요. 이번에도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앞에 있는 카드를 잡아주시고요.
네.
아무 카드는 상관없으니까 한 장만 골라주세요.
카드를 에? 어? 네. 뽑아요? 아무거나?
네, 아무거나 뽑아주세요.
아무거나. 네. 저 아무거나. 네. 저 이거, 이거 뽑을게요. 이거는 네.
나온 카드 확인해 주시고요.
카드 카드 뽑았습니다.
맨 위에 올려주세요.
네.
그대로 절반을 떼서 내려놔 주시고요. 나머지 덮어주세요.
네. 그대로 덮어요. 어?
자, 이제 관객이 뽑은 카드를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
네. 알 수가 없죠.
자, 카드 그대로 다시 잡으시고요. 뒤집어서 똑같이 한 번 더 섞어주세요.
한번 계속 섞어요?
잘하셨습니다. 이 방식 그대로 마음에 들 때까지 한번 섞어주세요. 이쯤이면 만족하시나요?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당신이 고른 카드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어, 말도 안 돼. 진짜로?
당신의 카드는 정확히 위에서부터 열 번째에 있습니다.
일단, 일단 한 장씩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째. 진짜로?
당신이 고른 카드는 무슨 카드였죠?
칠 클럽이요.
확인해주세요.
와, 자, 이 마술 어떻게 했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이 마술은 세팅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A부터 K까지 같은 문양으로 세팅을 해왔습니다. 세팅을 해왔고 요거를 밑에 내려놨습니다. 관객한테 카드를 알아서 뽑으라 그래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관객이 맨 밑에 카드를 뽑을 수도 있어요. 자, 이러면 이 마술을 못해요. 그냥 딴 거 하시면 됩니다. 위에서 뽑았다 하면은 카드 확인하시고, 자, 카드 확인하시고 그대로 맨 위에 올린 다음에 절반 떼서 덮으라고 합니다. 자, 이러면 지금 에이스 스페이드를 뽑았죠. 에이스 스페이드가 지금 K 하트랑 만나 있어요. 절반을 계속 떼러 갑니다. 언제까지? 하트가 나올 때까지. 하트가 나오면, 자, 어, 다 섞으셨어요? 이쯤이면 된 것 같은데? 멘트를 해주시고요. 그만 섞게 해요. 자, 그러면 지금 맨 밑에 하트 육이 나왔죠. 자, 그 말은 즉 지금 관객의 카드는 위에서 몇 번째에 있는 걸까요? 계산하기 복잡하시죠? 힌트는 육 하트입니다. K까지 몇을 더해야 하는 걸까요? K는 십삼이죠. 칠을 더해야 K가 나옵니다. 하지만 관객의 카드는 그 다음이기 때문에 플러스 일 해서 팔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위에서부터 여덟 번째에 관객의 카드가 있는 거죠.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에이스 스페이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술입니다. 자, 똑같이 이번에, 이번에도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카드를 그대로 잡으시고요.
네.
어, 이번엔 십에서 이십 사이의 숫자 아무거나 하나만 불러주실래요?
뭐 저는 십삼 하겠습니다. 십삼.
오, 십삼 좋아요.
네.
이제 열세 장의 카드를 밑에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삼에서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더하면 몇이죠?
네.
사죠.
자, 이제 네 장의 카드를 다시 원리대로 되돌려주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 카드를 빼주세요.
셋, 넷. 그 다음에 이 카드를 네, 빼겠습니다.
자, 총 네 번 할 건데 다시 한 번 더 숫자 아무거나 하나 불러주실래요?
십육, 십육 하겠습니다.
십육 좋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하고 이 카드 또 뺄게요. 네, 또 일 빼고 이 카드. 이렇게 뺀 카드 확인해보면 모두가 에이스인 마술입니다. 오. 자, 이 마술을 어떻게 했냐면요, 에이스 네 장을 맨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요, 에이스 위로 여덟 장의 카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장의 카드를 올려줍니다. 그러면 에이스가 아홉 번째부터 열두 번째까지 들어있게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십에서 이십 사이의 숫자를 부릅니다. 자, 뭐 예를 들면 십삼 해볼게요. 일, 이, 십삼. 그 다음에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더해서 사죠. 이 사를 빼게 되면 무조건 구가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수학을 이용한 트릭이기 때문에 무조건 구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하나, 둘, 셋, 네 장을 빼고 이 카드를 보면 에이스죠. 에이스가 한 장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아홉 번째부터 다시 열한 번째까지 에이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네 번 반복하게 되면 에이스가 네 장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트릭이 없는 셀프 워킹 마술들을 배워봤는데요. 사실 마술은 마술사 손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관객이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마술사가 손기술로 뭔가를 한 것 같거든요. 하지만 셀프 워킹 마술은 본인 손으로 직접 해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의심을 조금 더 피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슬립워킹 마술 특성상 그냥 이렇게 하면 원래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느낌이 있어요. 이 느낌을 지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연습보다도 연구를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거나 배우고 싶은 마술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에 한번 읽어보고 다시 한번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요즘 댓글 너무 없어. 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